안녕하세요. 여기는 양평 애견 카페 펜션 현장입니다. 오늘은 인조잔디 마감 공사 중입니다. 인조잔디 깔기 전에 어, 흙다짐, 흙다짐을 잘 하고, 그 다음에 혼합골재, 혼합골재를 깔고 다짐을 하고요. 그 위에다가 어, 석분, 석분을 깔고 다시 오톤 로러로 다짐을 잘 해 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인조잔디로를 깔고 어, 인조잔디를 서로 본드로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 몸으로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규사, 세척 규사를 저렇게 기계로 골고루 뿌려줘서 어, 들뜸 방지를 해주고요. 그리고 바람에 날리는 현상도 막아줍니다. 여기는 강아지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애견 펜션 운동장입니다. 좌측에는 저렇게 수영장이 있고요. 중앙에는 수도가가 있습니다. 가로등도 있고요. 좌우측으로 포토존을 어, 개 모형을 만들어서 어, 벤치를 만들어 놨습니다. 저 벤치에서 사진 찍으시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각 펜션마다 이렇게 어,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. 애견을 데려와서 어, 타 애견과 서로 부딪히지 않게, 혹시 싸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개별 펜스를 이렇게 쳤습니다. 노랑, 파랑, 주황, 녹, 어, 연두색, 그 다음에 적색, 예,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으로 펜스를 쳐놓습니다. 이제 어, 오픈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전체적인 공사가 앞으로 십오 일 정도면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뒤쪽은 저렇게 자갈을 깔아서 주차장을 충분히 확보해 놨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는 카페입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, 삼 층이고요. 삼 층 아래 이 층에 주방과 카운터 있고요. 중앙에 이렇게 화단이 있습니다. 화단에는 오죽, 어, 대나무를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
지금까지 유명성 한옥연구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유명성입니다.